라식이나 라섹 수술을 하면 노안이 빨리 오는 것이냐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눈은 먼 곳을 보는 시력과 가까운 곳을 보는 시력이 있고, 우리 눈에는 수정체라는 조직이 있고, 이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해서 멀리 보고 가까이 보는 원근에 따른 초점을 잡는데요. 수정체의 두께를 조절하는 것은 안구 안쪽에 있는 모양체근이 수축하면 수정체가 두꺼워지고 가까운 곳이 잘 보이고, 모양체근이 이완되면 수정체가 엷어져서 먼 곳이 잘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보통 45세 이후에는 모양체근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수정체의 두께를 제대로 조절할 수 없게 되어서 가까운 곳의 사물을 분명하게 보기 어렵게 되는데, 이를 노안이라고 합니다. 만약 노안이라는 진단이 나오면 가까운 곳을 볼 때는 돋보기를 써야 합니다. 노안은 신체에 따른 자연적인 현상이고 시기의 차이나 있을 뿐 누구에게나 찾아온 것입니다. 라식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런 노안이 빨리 오는 것은 아닙니다. 라식 수술을 하는 부위와 노안이 발생하는 부위는 구조적으로 다릅니다. 노안은 눈 속 수정체에서 일어나고 라식, 라섹 수술은 각막을 깎아서 교정하는 수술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안경을 안 쓰던 정상안에서는 45세부터 노안이 오기 때문에 돋보기를 써야 하고, 근시 안경을 끼던 사람은 오목렌즈 효과 때문에 정상안을 가진 사람에 비해서 다소 늦게 돋보기를 쓰게 됩니다. 이런 근시가 있던 사람이 라식 수술을 하고 나면 눈이 정상인과 같은 상태가 되어 일반인들이 라식을 하면 노안이 더 빨리 오는 것으로 오해하는 것입니다. 노안이 더 빨리 생기거나 하는 것은 아니며, 근시가 있다고 해서 계속해서 노안 증상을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노안이 더 많이 진행하면 언젠가는 노안 증상이 드러나기 때문에 노안이 빨리 오는 것이 두려워서 지금 당장 불편한 근시와 난시에 대한 교정수술인 라식, 라섹 수술을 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